요 두 번째 재분배 한번 해볼게요. 왼쪽은 EIGRP, 오른쪽은 알아이피니까 알원부터 이아이지알피부터 이렇게 쭉 설정을 해볼게요. 근데 EIGRP 중에서 라우터 이 번에서 어, 라우터 일이랑 연결되어 있는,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 대역은 이아이지알피고 loopback 인터페이스도 이아이지알피인데 지금 이쪽 라우터 삼 번이랑 연결되어 있는 쪽은 알아이피죠. 그러니까 주의해서 하도록 할게요. 자, 라우터 일 번부터 할게요. Global Configuration Mode에서 라우터 EIGRP AS 번호는 십 번. 자, 이아이지알피도 라우터 아이디 지정할 수 있는데 굳이 할게요. EIGRP 라우터 아이디 이런 식으로 아이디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네트워크 광고할게요. 일 점 일 점 일 점 영 wildcard mask, 네트워크 오 점 오 점 오 점 영 wildcard mask, 네트워크 칠 점 칠 점 칠 점 영 wildcard mask. 그 다음에 라우터 이 번이랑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 대역 광고 하고 네트워크 loopback 인터페이스 대역 광고하고 또 있나요? 다섯 개, 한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의 네트워크 대역 다 광고했어요. 지금 라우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렇게 다섯 군데가 있죠. 지금 이아이지알피로 전부 다 광고한 상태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라우터 이 번도 EIGRP 광고하겠습니다. Global Configuration Mode에서 라우터 EIGRP AS 번호 십 번 EIGRP 라우터 아이디 굳이 지정할게요. 네트워크 광고하고 loopback 네트워크 대역, 라우터 일 번이랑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 대역 광고하고, 지금 이 두 부분만 광고했죠. 라우터 이 번 같은 경우에는.
아, 이아이지알피니까 auto summary 꺼줄게요. 라우터 일 번 쪽에서도 auto summary 꺼줄게요. No auto summary. EIGRP 같은 경우에는 hybrid distance vector와 link state 기능 다 가지고 있으니까 auto summary 기능 제공하니까 auto summary 기능을 끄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지금 라우터 이 번에 이아이지알피까지 설정을 했고, 라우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또 알아이피니까 알아이피도 설정을 해줘야겠죠. 그래서 라우터 RIP 하고 버전은 이 번 쓰겠다. Auto summary 기능 쓰지 않겠다. 네트워크로 광고하는데 일 점 일 점 이삼 점 영 네트워크 대역 광고하고 요 한 군데만 하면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라우터 삼 번부터는 이제 그냥 알아이피로만 설정하면 되니까 알아이피로만 전부 다 설정을 할게요. 라우터 삼 번 라우터 RIP 버전 이 no auto summary 네트워크. Auto summary를 끄고 광고하면 굳이 이렇게 근데 나눠서 할 필요 없고 그냥 일 점 영 점 영 점 영 이렇게 클래스로 A 클래스로 그냥 광고해버리면 알아서 둘 다 광고가 되기는 해요. 근데 그냥 명시를 좀 해줬어요. 라우터 사 번도 라우터 RIP 버전 이 no auto summary 하고 광고하고 끝. 자, 이 상태에서 각각 일, 이, 삼, 사 번 routing table 봐봅시다. show IP route 일 번부터 보니까 음, D로 알아온 네트워크 대역이 있기는 있는데 라우터 이 번의 loopback 인터페이스 대역이죠. 그러니까 이아이지알피로 알아온 영역이 있긴 한데 뭐 알아이피가 광고해준 뭐 이런 일 점 일 점 이삼이나 삼삼삼삼 사사사사 일 점 일 점 삼사 이런 곳은 없죠. 이아이지알피로 한 군데밖에 알아오질 못했어요. 라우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show IP route 했을 때 보니까 좀 많이 있어요. 음, 일 점 일 점 삼사라던가 삼 점 삼 점 삼 점 삼이라던가 사 점 사 점 사 점 사라던가 그 다음에 D로 알아온 거, 어. 일 점 일 점 일 점 일이라던가 칠칠칠칠 오 오 오 오 십 십 십 십. 그래서 라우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경로를 다 알고 있긴 하겠네요. 얘한테 RIP 정보 다 받았고, 이쪽에 아 이쪽에 RIP 정보 다 받았고, 이쪽에선 EIP 정보 다 받았고, 이렇게 다 받아서 라우터 이 번은 다 알고 있는 것 같고, 삼 번에서 show IP route 했을 때는 많이 없는 것 같네요. 알아이피로 지금 이쪽 네트워크 대역도 전달을 받았죠. 그 다음에 사사사사 이쪽도 전달을 받았죠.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아이지알피인데 전달을 받았잖아요. 삼 번이. 전달을 받은 이유가 라우터 이 번이 이거 광고하게 되면서 실제로는 일 점 영 점 영 점 영 이렇게 광고가 된다고요. 클래스에 맞춰서 no auto summary 해줬다고 하더라도. 그래서 이렇게 맞춰서 광고를 해줬는데 no auto summary 했으니까 이거랑 이거가 다 광고가 돼버린 거예요. 알아이피로. 그래서 이쪽에 있다고 알려져 버린 거죠. 지금 라우터 이 번 쪽에. 따로 우리가 얘를 광고한 적은 없지만. 라우터 사 번 같은 경우에도 show IP route에서 보면은 일, 이, 이, 삼 여기는 알아와졌죠. 근데 이런 애들은 아직 안 알려져 있죠. 오 번이나 칠 번이나 십 번 네트워크 대역 같은 경우에. 자, 그래서 이거를 해결을 하려면 재분배를 해줘야 된다. 그래서 양방향으로 한번 해줘 볼게요. 누가 해줘야 될 것 같아요? 재분배를. 누가 재분배를 해줘야 될까요? 그죠? 경계상에 있는 알투가 이쪽으로 이아이지알피로 알고 있던 정보를 알아이피가 알아들을 수 있게 통역해줘야 될 거고, 이쪽으로는 알아이피가 알고 있던 정보를 EIGRP 형식으로 바꿔서 통역을 해줘야겠죠. 자, 그래서 라우터 이 번에서 한번 재분배를 해봅시다. 일단은 global configuration mode에서 라우터 RIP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그러니까 이아이지알피로 알고 있던 정보를 알아이피로 알려줄게요. 자, 재분배 redistribute 어떤 정보를 EIGRP 십 번, AS 십 번으로 알고 있던 정보를 알아이피한테 알려줄 건데, RIP 같은 경우에는 metric 값을 어떻게 계산했었죠? Hop count, 라우터의 개수만 가지고 계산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EIGRP 같은 경우에 metric 값이 굉장히 복잡했잖아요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지 말고 간단하게 hop count만 그냥 몇 번으로 설정을 해라 라고 지정을 해줘요. 그래서 뭐 일로 설정을 하거나 이로 설정하거나 삼으로 설정하거나 사로 설정하거나 십오까지 정도 가진 가능하겠죠. 영부터 한 십오, 십육으로 하면은 도달할 수 없는 곳 이렇게 돼버리니까. 그래서 초기 metric 값을 적당한 것을 설정을 해줍니다. 그래서 뭐 얘 넘어가고 얘 넘어가야 되니까 뭐 이 정도로 설정을 해줄까요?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아이지알피로 광고되고 있는 그런 내역을 RIP 쪽한테 지금 재분배를 해준 상태예요. 이 상태에서 라우터 삼 번과 라우터 사 번의 라우팅 테이블을 봐볼게요. 어, 정보가 좀 많아졌네요. 알아이피로 그냥 표시가 되네요. 재분배를 받았는데 그냥 알아이피로 표시가 되고 있죠. 오 번, 아까 방금 전에 라우팅 테이블에 오 번, 칠 번, 십 번, 일 번은 어, 일일일영은 없네. 아무튼 오 번, 칠 번 뭐 이런 네트워크 대역이 없잖아요. 근데 지금 오 번, 칠 번, 십 번 이런 네트워크 대역이 추가가 됐는데 그냥 알아이피로 추가가 됐죠. 코드 보면. 그 다음에 metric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정해준, 라우터 이 번이 지정해준 그런 metric, 초기 metric 값으로 되어 있고, 알사에서 확인 한번 해보면 metric 값이 하나는 늘어났겠죠. 라우터 삼 번까지 지나가야 되니까. 그래서 metric 값 삼, 삼, 삼 이런 식으로 지금 재분배가 됐어요. 자, 그러면은 반대쪽도 해줘야겠죠. 라우터 일 번이 이 라우터 삼 번과 라우터 사 번 같은 애들이랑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삼삼삼이나 사사사 네트워크 대역이 없으니까. 그래서 이번에는 이아이지알피한테 알아이피를 재분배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아이지알피한테 재분배 해줄 때는 이아이지알피가 metric을 계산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재분배를 해주면 돼요. Redistribute 어떤 애를 알아이피를 metric 값을 계산할 때는 대역폭, delay 나누기 십, 신뢰성, 부하, MTU 이런 값들을 알려줘야 된다.
형식이 조금 보여요? 재분배할 때 어떻게 하는 건지. Redistribute 하고 어떤 원래 알고 있던 그 라우팅 프로토콜 방식을 재분배를 해주는데 계산할 수 있는 이런 metric 값을 전달을 해줘야 된다라는 소리예요. 이아이지알피로 알고 있던 거를 알아이피한테 재분배를 해주려고 하니까 알아이피가 계산할 수 있는 그런 metric 값을 알려주는 거고, 이아이지알피한테 알아이피로 알고 있던 정보를 재분배해 주는 거니까 이아이지알피가 알 수 있는 그런 metric 방식들을 써주는 거죠. 이렇게. 자, 그래서 재분배를 해주게 되면 몰랐던 삼 번, 사 번 뭐 이런 네트워크 대역까지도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확인을 해보니까 이아이지알피로 알아온 거긴 알아온 건데 이엑스가 추가로 붙어 있어요. 그러니까 EIGRP 외부, 외부 네트워크에서 알아온 거다. 같은 에이에스에 속해 있는 게 아니다. 그래서 AD 값이 백칠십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.